이렇게 승용차도 종합검사를 다 하고요. 그리고 이래 뭐 대형차들. 저희 이제 두레정비공장에서 이제 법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경북에도 환경검사를 해야 돼가지고 저희 일반 검사장이 환경검사까지 하는 설비를 갖추기 위해서 여기 보이는 모든 거를 갈아엎을 겁니다. 그래서 공사를 시작해서 오늘부터는 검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작업을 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마 이 모든 것들을 갈아엎을 겁니다. 싹 다 바닥을 파서 다시 장비를 설치를 이쪽에 진행이 될 겁니다. 하나하나 이제 기록에 남겨볼게요. 보시면 현장 분들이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장비랑 이런 건 다 드러냈습니다. 다 드러내서 아마 여기 다 소장님, 여기랑 일직선으로 작업하는 거예요? 아니면 옆, 두 개 쓰는 거예요? 여기 기존 검사에서 이쪽까지 해서 환경검사를 다 쓸 겁니다. 그래서 요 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들어와서 작업을 환, 검사를 할 수 있는, 예, 그 검사장 확장? 이제 북서구 확장 공사입니다. 확장 공사. 요렇게 지금 검사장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이 땅을 싹 다 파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검사장 환경검사를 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근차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며칠이 지났습니다. 며칠이 지나서 여기 그때 기억하시죠? 이 안에 텅텅 비었는데 지금 공구리를 쳐놓은 단계입니다. 지금 하나하나 조금 조금씩이라도 변화가 있죠. 지금 경산의 두레정비공장이라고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지금 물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물을 빼야 됩니다. 계속 물을 요 안에서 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예상은 칠월 중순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구 차량까지 가능한. 요 영상 바로 전에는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죠. 근데 이제 거푸집들은 아마 다 탈거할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됐죠. 공구리도 치고 그렇게 됐습니다. 요, 라, 요 라인과 요 라인들은 아마 차량이 지나감에 있어서 이제 바닥에 하체 정도 검사할 때, 예, 될 것 같고 출구가 될 겁니다. 여기서 들어와서 동선이 여기서 이렇게 되거나 한번 만들어져 봐야 되는데 설계도를 못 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들도 아마 다 메-, 메꿔질 겁니다. 현재 보시면 공구리는 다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멍 난 곳은 아마 기기가 들어갈 곳이고 이제 하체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이런 식으로 나뉘어질 겁니다. 어, 프레임들이 올라가가 틀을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커버가 다 씌워질 거고 장비가 들어오면 되는데, 이게 말로 설명했을 때는 굉장히 쉽지만은 아마 조금 작업은 그래도 남아 있을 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끝이 보입니다. 지금 프레임이 서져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외벽을 다 세웠죠. 그때 정기검사만 했을 때랑은 완전 다른 사이즈죠. 꽤 넓습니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이 저희 현장이 육백 평 정도가 되었는데요. 원래 요, 요, 요 칸만 있다가 이 칸이 하나 더 생긴 것만으로 뭔가 공장이 꽉 차버리는 느낌이 들어버리네요. 물도 좀 빼놔 있고 지금 아마 공사를 해야 돼서 입니다. 현재 상황. 지금 여기도 공고리를 칠 거예요. 왜냐하면 나갈 겁니다. 나갈 거. 제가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쪽으로 들어와서 그래서 지금 공고리를 치기 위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공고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 쪽도 그렇지만 요 뒤쪽 부분, 아, 입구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도 다 공고리를 칠 겁니다.
지금 변화된 모습은 보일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어, 만들어졌죠. 이 부분은 직원들이 들어가서 이 차량들 검사를 할 때 그런 수치들을 측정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장비는 다 들어왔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구멍이 뻥 뚫렸던 곳은 이렇게 장비가 들어와서 꽂혀 있습니다. 꽂혀 있어. 다 이게 뻥뻥 뚫려 있었죠? 뻥뻥 뚫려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검사 장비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아마 환경검사랑 종합검사, 정기검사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평소가 요 한 칸이었는데 이제 두 칸으로 늘어났습니다. 여기는 진입로고요. 지금 이렇게 버스가 있는 여기는 진입로고 이제 마지막 작업으로 미장하고 있습니다. 바닥 미장. 원래 그냥 이런 컬러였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지금 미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검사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승용차도 종합검사를 다 하고요. 그리고 이래 뭐 대형차들, 이렇게 버스들 다 지금 검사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저희는 뭐 승용차부터 해갖고 대형까지 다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검사를 맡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운티 들어와서 이제 또 검사, 환경검사랑 다 받습니다.